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오늘은 요청 게임 벽부수기 이 한번 해볼게요. 이 게임은 요청하신 분들 여러분이고 그래가지고 좀 순서를 좀 당겨가지고 리뷰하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벽부수기 일을 상당히 하지 않았습니까? 어, 저도 궁금한 점이 있고 그래가지고 하긴 했는데, 어, 벽부수기 일이 엄청난 용두사미 게임이었죠. 초반에는 뭔가 화끈하게 시작해가지고 마지막에 말도 안 되는 인간은 불가능한 노가다를 요구하는 그런 게임이었는데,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한번 찾아보시고요. 아, 요번에 뭐 제작사가 바뀌었는지 이거 회사 이름이 달라가지고 다른 게임인가 했는데 그게 아니라 뭐 마케팅을 다른 곳에 붙였는지, 어, 제작사는 트롤러즈 똑같습니다. 일단 게임을 해보죠. 음, 스토리, 이 그림은 그림까지 아예 똑같은 것 같은데요? 어, 스토리를 아예 똑같은 걸 붙였네? 리메이크인가요? 음, 스토리를 아예 똑같은 걸 붙이면 안 되지? 잠깐만, 이거 키 설정해야죠. 어, 키 설정 좀 할게요. 이 정도면 되겠지? 좌우 이동 누르고 있으면, 누르고 있으면 공격하는 걸로 바뀌었네요. 옛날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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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해줬던 것 같은데 조금 편해졌고, 스킬을 배우러 가볼까요? 스매시 배우고, 스킬 진화는 여전히 이 얼굴같이 생긴, 어, 매미가 신나게 울고 있고요. 어, 잠시만요. 음, 녹화만 시작하면 매미가 미쳐 날뛰어가지고, 어, 업그레이드 사 육백이십 원 없고, 대쉬 배우려면 오백 원, 레벨 제한 있었나요? 천삼백 원, 삼천 원, 육천 원, 그냥 돈이죠. 똑같은데? 이거는 이 투가 아니라 그냥 리메이크 버전인데요? 원이 망해가지고 그거 그냥 재사용인데 완전히? 상자 보석은 현찰 주고 사는 거 구만 구천 원, 화끈한 거 있고, 이 서버 저거 트롤 패키지. 어... 그런데 이게 왜 투죠? 원인데? 챌린지부, 물류센터 터널치, 경찰서 하수급, 동물원 냉동통 완전 똑같잖아. 이게 왜 투죠? 이 게임을 울고 먹어도 울, 그렇지 좀 너무한데? 원을 업데이트를 해줬어야죠. 이렇게 만들 거면은. 그쵸? 이, 이러면 안 되잖아. 레벨 원 포인트가 생겨요. 이게 튜토리얼 제대로 붙여주고 좀 유저 인터페이스 불편한 거 좀 고쳐주고 뭐 이런 거 한 거 같은데요.
그러면 그걸 투라고 부르면 안 되지 않나요? 그리고 렉 있는 건 예나 지금이나 여전하네요. 음, 좀 약간, 약간 어이가 상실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봐줘야 될지 모르겠. 일단 해봅시다. 일단 이거 one이 아니라, 아, 투가 아니라 one을 업데이트, one을 아무리 봐도 one을 그냥 업데이트한 건데 뒤에 배경 조금 바꿨지 뭐 물리 엔진 바뀐 거 없고요. 똑같아요. 인터페이스 조금 편하게 해줬고 중간중간 광고 나오게 바뀌었네. 어, 좀 너무하는데? one이 뭔가 자기가 잘못된, 여기 up 버튼 만들어줘가지고 뭐 인터페이스 편하게 만든 거 이거밖에 없어. 아, 심각하다. 여기 위에, 위에 있는 탭은 미친 듯이 떠대고 이거 좀 안 보는 법 없나? 자, 알림 차단해버렸고, 음, 뭐 똑같네요. 똑같아. 이게 완전 인터페이스 똑같고 뭐 이걸 왜 투라고 그러는지 사기 아닙니까? 게다가 그거 구성까지 똑같은 것 같은데요? 스테이지 구성까지? 음, 시간은 충분하고 처음에 항상 그렇죠? 일단 누르고 있으면 된다는 게 조금 편해지긴 했는데 그거 말고도 액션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냥 one인데? one에 자신의 아쉬운 점이 있어가지고 업데이트를 했는데 이거 장사를 또 하고 싶었던 거야. 그러니까 투라고 이름을 그냥 붙였지. one이랑 달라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인터페이스 말 조금 업데이트 개선된 거 말고는. 중간중간에 광고 나오는 거 빼고는 광고를 못 붙여서 아쉬우셨구만. 심각하네. 광고 보면 뭐 이러고 뭐 이거 업데이트하면 뭐 이러고 뭐 카페가 생겼나 보죠? 그렇군요. <coughs> 치. 일단 가긴 가는데 음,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뭔가 어이가 없는 느낌? 아니 이게 왜 투예요? one이잖아 그냥. 이거는 one 하신 분들을 위해서 업데이트를 해줬어야지. 응? one에도 과금하신 분들 많이 있을 거란 말이죠? 게임에 애착이 있고 뭐 이러신 분들 많이 있을 텐데 다 그분들을 다 배신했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 좀 액션성이야 뭐 똑같고 다 원에도 저희가 원에서도 칭찬하지 않았습니까? 원의 평가가 되게 좋아서 그래서 해볼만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나름 고정 콘텐츠를 가지고 갔던 거였는데, 어, 스팀 게임에서도 이런 거 되게 많이 있어요. 개발자가 개발하다가 개발 포기하고 음, 새 게임을 내놓는 거죠. 비슷한 게임, 똑같은 컨셉에. 근데 이건 똑-, 똑같은 컨셉이 아니라 그냥 똑같은 게임을 또 내놨네. 아, 좀 상도덕에 어긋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음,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물류센터 삼십이니까 저기까지 가긴 되게 쉬울 거예요, 아마. 삼십까지만 가보죠. 음, 그리고 상도덕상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몇몇 가지 개선점이 눈에 보이긴 해요. 이게 움직이면서 스킬을 쓰면 좀 더 타격 범위가 늘어난다든지 광고가 나온다든지 뭐 하여튼 뭐 달라진 게 조금 있긴 한데 이거는 원을 업데이트를 해줬어야지. 이걸 투라고 만들면 안 되죠. 스토리가 달라진 것도 아니고 완전 완전 심해. 아, 인터페이스 개선한 것 빼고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 아, 물론 게임 자체는 재밌을 거예요. 원도 제가 되게 시작할 때 신박한 느낌을 받아가지고 음, 정규 편성까지 했던 건데 게임 자체는 괜찮을 텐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유저들 원 게임을 열심히 하신 분들, 특히 과금까지 하신 분들 있으면은 그 유저들에게 진짜 배신한 거다. 이건 배신이야, 배신. 뭐 할 수 없죠 뭐. 제작사 먹고 살겠다는데 뭐. 그래, 그래, 이렇게 먹고 살아보세요. 네, 잘하셨어요. 이게 장기적으로 제일 깎아먹게요. 무슨, 그러면 누가 이 게임, 누가 또 여기다 과금하겠어요? 원이랑 투랑 내용 똑같은 거 아는 사람이 있으면. 참, 우리나라 인디게임 업계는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인가. 제가 뭐 감히 주제넘게 이런 얘기 할 것도 없지만 좀 그냥 씁쓸하네요, 씁쓸.
많이 씁쓸합니다. 괜찮던 멀쩡한 게임이었던 것 같았는데 마지막에 막장 탄 것도 되게 씁쓸했는데 거의 인간은 불가능할 정도의 노가다를 요구하면서, 이게 액션 게임이잖아요. 방치형 게임도 아니고. 마지막까지 씁쓸했는데 그리고 나서 투를 내놨는데 투는 원이야. 투가 아니라 이름만 투고 원이에요. 어, 뭐 보스도 벽이겠죠? 똑같겠죠? 음, 뭐 하여튼 좀 편해진 건 있어. 편해진 건. 이게 원이 업데이트 됐다고 해서 제가 리뷰를 했으면 평가가 좋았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투기 때문에 평가를 좋게 해줄 수가 없어. 게임을 스토리부터 시작해서 그래픽까지 완전히 똑같이 그대로 재사용했는데, 그리고 나서 과금을 다 새로 받고 원 한 사람들 뭐 거기까지 간 캐릭터 이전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똑같은 걸 또 하라고 그러면서 좀, 좀 말이 안 된다, 사기다. 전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니까 막, 저니까 뭐 막말하는 거죠. 제가 인디게임의 평가가 박한 감이 있고 좀 너무한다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 어, 이거는 상도덕에 어긋난다고 봐요, 제 생각에. 뭐 신박한 새 기능을 넣은 것도 아니고 새로운 게임을 만들려는 노력조차 안 했는데 배경만 바꿨잖아. 그리고 나서 투라고 다시 내놓으면 어떡해요. 아, 물론 게임은 멀쩡합니다. 게임은 멀쩡해요. 왜냐면 원이 멀쩡했으니까. 원하고 똑같은 게임인데 당연히 멀쩡하겠지. 지금 생각해보니까 비지엠도 안 바뀌었네요? 네, 비지엠도 안 바뀌었네? 일부러 바꿔줘야 돼요. 나는 게임 만드는데 성의를 썼다. 열과 성의를 다해서 만들었다. 이런 인상을 줘야지. 원 재밌게 한 사람들도 마지막엔 지겨워가지고 지금 다 지쳐, 지쳐서 나가 떨어지거나 좀 실망한 상태일 텐데, 어, 투가 나왔어? 이번엔 좀 제대로 만들었나? 원의 아쉬움을 나는 원은 좀 하다가 관뒀지만 투는 좀 제대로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분명 있을 텐데 그분들조차 다 배신하는 거야. 다 배신. 배신이야, 이건 배신. 물류센터 어디까지 있더라? 지금 몇, 이십삼 단계, 삼십 단계까지 가면 끝이겠죠? 갈 수 있겠죠? 스킬 하나 더 배울 돈이 되나? 어, 캐릭터도 레벨 업그레이드, 스매시 배웠고, 대시 오백 원, 이거 쿨 줄여주는 대시 오백 원 배우고, 아이, 딴 거 배울까? 장풍 천삼백 원 배워야겠네. 이건 딜, 딜 스킬이니까.
음, 퓨리 삼천 원 못 배우네? 토네이도가 초반엔 되게 좋을 텐데. 잠금 이제 오백 원, 칠천 원? 어차피 두 개밖에 못 쓰네. 장풍 씁시다, 장풍. 음, 하여튼 어유가 탈출하신 투의 탈을 쓴 원. 와, 어떻게 이 그래픽 하나도 안 바꾸고 스토리도 하나도 안 붙이고 그 스토리를 그대로 갖다 쓰면서 투라고 부를 수가 있는 거죠? 원 게임 과금한 사람들은 완전 호구야. 뭐 제가 과금 안 했지만, 뭐 그래서 뭐 제가 열낼 일도 아니지만 좀 전 너무한다고 봐요. 음, 평가가 되게 평점이 되게 높던데 당연히 처음 한 사람들은 평점이 높겠죠. 게임 잘 만들었거든. 근데 진짜 이거는, 이건 상도덕은 어, 우리나라 인디게임의 상도덕은 어떻게 된 것인가? 순 보이스피싱에다가 이게 뭐야? 음, 이제 똑같은 게임 재사용까지? 그럼 안 되잖아. 이거 완전 똑같은 게임을 다시 파는 거 아니에요? 어, 이런 거 구글 스토어에서 인정해 주나요? 게임 똑같은 거 계속 주기적으로 재업로드 해가지고 또 팔고 또 팔고 또 팔고? 검색될 확률이 높으니까 여러 번 하면 당연히 노출, 노출이 잘 되고 장사도 잘 되겠지 뭐. 똑같은 게임을 한 열 개 올리는 거야. 아, 하여튼 뭐 옛날 했던 기억 따라 크리티컬 확률이랑 공격력만 높이고 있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스킬 싸움이기 때문에 어차피 오래 할 생각 없고요. 요 삼십까지만 깰게요. 보면 이거 벽, 대장도 그냥 벽일, 문, 문일 것 같아요. 똑같이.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 게임 사기다. 원이잖아, 원. 이게 왜 투야? 이름만 투라고 붙이면 무조건 투인가요? 어, 멀쩡한 게임이지만 이거는 제가 디스를 할 수밖에 없어. 시스템 달라진 거 아무것도 없고요. 마스터 서포터 뭐 스킬까지 시스템 달라진 거 하나도 없고 밸런스 조정은 조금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래픽 달라진 거 하나도 없고요. 음, 스토리마저 달라진 거 하나도 없고요. 배경만 조금 신경 써주고 너무 좀 내가 봤을 때 너무 허접하다, 자기네가 봤을 때 좀 허접하다 싶은 것만 몇 개 고친 거야. 인터페이스 좀 개선했고요. 이거는 진짜 이러면 안 된다. 우리나라 진짜 인디게임 이렇게 막장 탈 겁니까?
아, 참 게임은 원 했을 때 맨 처음에 했던 그 느낌 그대로 나는군요. 게임은 잘 만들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게임은 잘 만들었습니다. 타격감 있고 물리 엔진 적용돼서 그거 쫓아가는 재미 있고 게임은 잘 만들었어요. 스킬 배우는 재미 있고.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one이랑 똑같다는 게 문제잖아. 드래곤 퀘스트 원, 드래곤 퀘스트 투 나온데 one이랑 스토리가 똑같아. 버그 좀 잡았어. 인정해 주실 겁니까? 중간에 광고만 나오게 아주. one에서 아쉬웠던 점은 중간중간 광고가 안 나와서 돈을 못 벌었나봐. 그게 아쉬웠나봐요. 하여튼 좀 몰아가는 재미, 뭐 약간 머리도 좀 써야 되고 여러가지 이게 게임성이 있거든요. 그리고 랜덤성, 음, 그 벽이, 이 돌이, 돌이래. 벽이 날아가는 방향이나 뭐 이런 거, 랜덤성, 음, 실력도 좀 필요하고 하여튼 재미있는 게임성이 여러가지 붙어 있어가지고 어, 좀 키우고 싸우고 키우고 싸우고 어느 정도 적정성만 지켜, 지켜주면은 괜찮은 게임일 수 있었는데, 음, 게임을 노가다를 엄청 말도 안 되게 심하게 나와서 첫 번째 게임은 말아먹었죠? 말아먹은 게임을 아쉽다, 우리 살려보자 하고 투를 만들었는데 뭔가 개선을 해서 투같이 만든 게 아니라 원을 그대로 썼어. 또 벽이죠? 네, 벽이죠. 벽입니다. 벽 부수면서 통과하는 건데 벽 너무 쌓이기 전에 one이랑 똑같잖아요. 똑! 백 퍼센트! 이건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원, 이거 깨고 나면 스토리도 똑같을 것 같은데, 왜냐면 물류센터 시작하는 스토리가 똑같았었거든. 이건 진짜 너무한 거예요. 이거 이게 왜 투야? 이게 나름대로 우렁해도 이, 이 정도 수준으로 우렁하면 안 되지. 우리가 아무리 개돼지리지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응? 원하신 분들 베타 버전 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유료, 유료 베타 버전 하셨네요. 이러면 안 되지.
게임은 아주 잘 만든 멀쩡한 게임이지만, 어, 제작사 행태가 심각하다, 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건 아니다. 리뷰 쓰러 가고 싶습니다. 장난하시냐고. 아, 똑같죠? 네, 똑같습니다. 음, 배경만 달라졌을까요? 배경은 배경만 바꾼 것 같은데 이 게임은? 네, 배경만 바꿨네. 자, 이렇게 해서 벽부수기 투 해봤는데요. 스킬 아이콘마저 똑같은 거 봐서는 제가 볼 땐, 어, 스킬 똑같습니다. 스킬. 음, 스토리 똑같고요. 게임하는 방법 똑같고요. 다 똑같아요. 포인트 모아가지고 공격력 올리고 요 마스크 사고요. 요거 상자 까든지 도전해가지고 챌린지 해가지고 마스크 살 수 있어요. 음, 도전하면 아마 똑같은 놈이 나올 것 같아요. 음, 똑같은 놈이 나오죠? 완전 똑같은 놈이 나오죠? 그냥 뭐 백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게임이야. 비슷한 게임도 아니고. 제가 너무 약해서 얘는 못 잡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건 사기다. 원하신 분들 애도 드리고요. 저도 원에 뭐 돈을 투자한 건 아니지만 열심히 한 입장으로서, 그리고 전 좋은 평가를 내려서 좀 열심히 한 입장으로서 아, 게임 잘 만들었네, 우리나라 인디게임도 그래도 좀 미래가 있구나 라고 생각했던 건 초반에 잠시, 그 다음에 반복성, 말도 안 되는 노가다성 해가지고 가끔 게임 해가지고는 진행이 안 되는 그런 상태의 밸런스를 맞춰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관, 관짝에다가 못을 박았죠? 게임을 포기하고 투를 다시 내놨는데 원을 그대로 가져다 썼어요. 완벽하게. 그리고 투래. 네. 투라고 하면 침이 많이 튀죠. 어, 우리 게임에 침을 뱉어주세요. 뭐 이런 의미로 투를 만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강하게 디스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상도덕에 어긋납니다. 요즘 이거 내비두나요? 이거 구글 스토어에 이런 거 똑같은 게임을 업로드하게 해주니까 어쌔신 원과 어쌔신 투가 개인 똑같은 게임인데 그건 다시 만들었거든요. 최소한. 이거는 다시 만들지도 아니고 그냥 다, 다 가져다 썼어. 완전 똑같아. 인터페이스까지 그냥 가져다 썼어. 어, 심각합니다. 어, 실망 정도가 아니라 분노를 하면서 이번 리뷰 마칠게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진짜 이러지 맙시다. 아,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